목걸이 정도 만들진 않을 거 아니야. 조금 심화된 기술을 배워야 되지 않겠어? 그래서 다음 주까지 나오는데 맨 마지막 날에는 박스 까는 용도의 칼을 한번 만들어 보자고.
은준이 오빠 아니야? 어, 나린이 언니.
은준이? 은준이는 이 년 전인가 왔었는데? 얘가 은준이 아니야?
은준이랑
잘 봐봐. 우리가 할 거야 지금.
어, 잘라요?
저거 흙 아니에요?
아, 네, 은준이 보면 맨날 참교육시킨다.
그러니까 정원 정원.
그래서 아까 은준이가 이걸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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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었던 거야. 망치로 계속 치면 이렇게 납작해지겠지 이렇게. 그럼 딱 이 모양이 된다고 이렇게. 어? 그러면은 그 다음에는 어? <laughs> 아, 참.
이 모양이 되나? 끊어지는 진짜 끊어지는.
됐다 쳐.
이 모양이 되는 거지.
어. 이 모양이 되면은 망하는 거야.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는 거야.
어, 잠깐만. 우드도 끊어지네.
근데 그, 그 뭐냐, 그, 거기를, 그, 손잡이를 두껍게 하면 안
끊겨도 되지.
쇠로 만들었다 치면은 어? 이렇게 되면 여기하고 여기가 부딪혀가지고 조금 더 잡아봐. 이렇게 잡아봐. 엄지손가락으로 이쪽으로 이렇게
어, 나?
잡아봐. 아까보단 편하지?
잡는 건 나중에 생각한대.
어, 더 고민해봐.
그거 너무 이상해. 다시 고쳐야겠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 되는 경우 망치는 경우.
얀조라 디자인 미쳤어.
네?
어, 미쳤어.
이쪽으로 밀려가지고 손 비는 거를 방지할 수 있어.
와, 좋다.
어.
와, 그치?
그러면은 말았을 때 이렇게 말잖아. 살짝 말잖아. 이렇게 보인다고 이렇게. 여기는 반듯하게 이렇게 잘렸으면 좋겠다.
너도 내 매니아해, 알았지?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부터는 이 마음이지. 응, 해봐.
여기서.
마음대로. 반대로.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해봐. 응, 동그랗게. 응. 잘하네.
이렇게.
응.
이렇게 할래.
이렇게? 손잡이는 어디야?
여기.
잡아봐. 손 잡아봐. 칼질 해봐. 그렇게 하고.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돼.
이제 옛날에
구멍 몇 개 꽂을 건데?
구멍 한번 찍어볼게요. 몇 개 나오나 궁금해요. 잠시만요.
뒤에 나를
사람이 뒤로 올 때는 이게 뒤로 찔러. 뒤로 찌르고 앞으로.
자, 진서.
야, 사...
만든 다음에 아니 중간에 손잡이 만들고 여기다
아, 귀엽다.
그
야, 쟤 모델이 있어.
어, 디자인은 끝났고, 자, 본격적으로 해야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아, 또
야, 너 이거 들면은 내가 십만 원.
여기서 뭐가 나오는 거예요?
와, 똑하게 올려. 열심히 일해.
그 다음에 이거요. 여기. 이건 이걸로 가자. 자, 재료를 집어봐. 지금. 하지 말고. 그렇지. 하나, 둘, 하나, 둘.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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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고 있어.
어디다 뭐야?
어딨어? 야, 누가, 누가, 누가. 꺼내, 꺼내, 꺼내. 야, 끝에만, 끝에만. 끝에만. 계속 뜯어. 끝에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일단 뜯어 만드는 게 우선이야.
어.
녹이지 마. 자, 셋이 시작.
씨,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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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납작하게, 납작하게.
아, 자, 다 다시 할게.
두들겨 패는 거야.
잘못 잡았어.
납작하게 핀 다음에, 납작하게 핀 다음에 구멍에 대고 이렇게 딱 쳐가지고 거기만 딱 뚫는 거예요.
여기까지.
아, 진짜 나 왜 이렇게 똑똑하지?
그게 답이야. 그렇게 해야 돼. 손 보자. <clears throat> 물집 잡힌 사람 한 명.
괜찮은데요? 얘밖에 안
그만큼 열심히 했다는 거야.
감사합니다.
아, 수고했어.
네.
어, 수고했어. 그리고 잘했어.
알았어. 그럼 저거 저거 쓰고 가.
내일 보자.
쓰고 나서 내려가. 가방에 있으니까. 이거 그대로 놓는 거죠?
네.
비가 안 오게. 남자 혼자
아니야, 치웠다가 나와.
우리만 와요?